하나님 말씀 에스겔 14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나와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그런즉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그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선지자에게로 가는 모든 자에게 나 여호와가 그 우상의 수효대로 보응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 그 우상으로 말미암아 나를 배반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이 마음 먹은 대로 그들을 잡으려 함이라. 그런즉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이는 이스라엘 족속과 이스라엘 가운데에 거류하는 외국인 중에 누구든지 나를 떠나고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하여 선지자에게 가는 모든 자에게는 나 여호와가 친히 응답하여 그 사람을 대적하여 그들을 놀라움과 표징과 속담거리가 되게 하여 내 백성 가운데서 끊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만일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을 하면 나 여호와가 그 선지자를 유혹을 받게 하였음 이거니와 내가 손을 펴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그를 멸할 것이라. 선지자의 죄악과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은즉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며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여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신실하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믿음으로 산다라고 할 때에 먼저는 그 말씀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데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이 자기가 원하는 바 원하는 바대로 살고자 하는 인간의 욕심이 마음에 무엇을 만들어 두느냐? 공장을 만들어 둔다 그랬죠. 그 공장은 무슨 공장이다? 우상 공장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우상 공장이 끊임없이 불을 떼고 쉬지 않고 돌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탐심이 계속해서 우리로 하나님에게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죠. 그 모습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서 나타났다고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건 지도자들이 그랬다는 거죠. 백성들보다도 먼저 앞장서야 될, 앞서서 모범을 보여야 될 이들이 그런 상황에 있음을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임하여 주신 말씀이, 그들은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고, 두 번째는 죄악의 걸림돌을 어디에 두어요? 자기 앞에 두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 내가 용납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치우지 않고 버리지 않고 정리하지 않고 끊임없이 거기에 끌려가는 인생으로 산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그들의 삶의 모습에서는 그 겉만 그렇지 속은 하나님께로부터 떠난 인생이라는 겁니다. 주 안에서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항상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경계하고 교훈을 얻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4절 말씀에 그런즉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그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서도 누구에게 가요? 선지자에게 간다는 거예요. 자기의 욕심과 탐심에 이끌려 살아가면서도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처럼 자기에게 일어날 일에 대해서 묻기 위하여 선지자를 찾는다는 겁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보응하시는데 얼마만큼 보응하느냐? 그 마음에 가진 우상 단지만큼, 개수만큼 하겠다는 거예요. 과연 우리는 어떤 우상의 단지를 갖고 있습니까? 그것은 내가 하나님께로 마음을 두지 않고 우리의 마음이 빼앗겨 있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무언가에 이끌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일을 훼방하는 그 무엇이 있냐는 것이죠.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갚아주심은 어떻게 갚아주심이냐?
내버려 두는 것. 내버려 두는 것보다 더 무서운 징벌이 없는 거죠. 유리 상자 취급하고 투명 인간 취급하는 것보다 비참한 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죄인들을 어떻게 한다? 투명 인간 취급해버리면 그 인생은 참으로 비참한 겁니다. 사망의 길을 가도 낭떠러지로 떨어져 가는데도 도와주는 사람이 뭐 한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손을 내밀어 붙잡아 줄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를 뭐 때문이라 그럽니까? 배반의 길로 가게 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어떤 길? 배반의 길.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자에게 몸부림치면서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향하기 위해서 순간순간마다 주의 도우심을 구하고 주의 은혜를 구하고 사모하며 앞장서 나아가지 않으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언제든지 우상의 마음을 빼앗길 수 있기 때문에 날마다 깨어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 먹은 대로 뭐 하겠다? 잡겠다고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언의 그 약속을 파기하는 그들에 대하여 내리시는 징계와 심판을 반드시 내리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에스겔에게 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어떤 말씀입니까? 그래도 기회를 줄 테니 뭐 해라? 돌이켜라. 무엇을 먼저 돌이켜라? 마음을 돌이켜라. 우리의 마음의 속사람 중심이 돌아서지 않으면 아무리 우리의 몸을 돌린다 할지라도 돌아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해야 될 우리의 결단은 하나님께 돌아서는 겁니다. 주의 얼굴을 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우상을 떠나라는 겁니다. 결단하라는 것이죠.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롯이 그의 자녀들과 그리고 아내와 함께 도망을 나왔지만 결국 소금 기둥이 되고만 이유가 무엇입니까? 롯의 아내가 뒤돌아봤던 것이죠. 뒤돌아봐야 될 곳은 하나님이 피하라 하는 대로 도망가는 일에 뒤돌아서야 하는데 다시금 우상 단지 있는 곳을 돌아보았다는 거죠. 거기에 뭘 두고 있는 거예요? 마음을 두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잃어버린 것에 아까워서 거기에서 마음이 떠나지 않을 때가 참 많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건 우리는 내 것이 있다? 없어요. 다 따져보면 돌고 돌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우리가 쓰는 화폐도 뭐라고 불러요? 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왜? 돈다. 내 것이 아니다. 잠깐 왔다가 가더라. 주 안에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의 사명자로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항상 하나님이 나에게 잠시 맡겨주셨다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왜 집착을 하느냐? 마음의 우상 때문이라는 거죠. 그 우상을 철저히 끊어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음을 돌이키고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는 소돔성에서 탈출하는 롯처럼 그 하나님의 징계 앞에 모든 것도 하나도 건지지 못하고 몸만 빠져나오는 것처럼, 불 가운데서 빠져나오는 것처럼 그렇게라도 달려나오라는 겁니다. 어디에서? 나의 우상의 자리에서. 주 안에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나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 아버지 품이기를 원합니다. 나의 출발의 자리가, 그리고 마지막 하루를 마감하고 주님과 동행하여 마지막 안식의 자리도 주의 품 안에 있어 주님이 주시는 그 위로 속에 감사하며 하루를 마감하는 오늘 출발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일에 대하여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거기에 있는 이방인도 모두 다 함께 해야 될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의 우상으로 인하여 그 마음의 우상을 모시고 죄악의 걸림돌에 끊임없이 걸리게 하고서도 선지자에게 와서 하나님께 묻는다는 거예요. 양다리 걸치는 삶을 이야기하는 거죠. 신앙에는 회색지대가 있을 수 없습니다. 하얗든지 까맣든지 분명하고 확실하게 신앙의 결단을 가지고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응답이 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선하게 주신 응답이 아니다. 뭐다? 미혹해 하여 그를 멸하기 위한 응답이다. 그런데 그 응답으로 인하여 둘 다 징계를 받는다. 그 악한 자도 징계를 받고 이 일에 대하여 전하여 준 선지자도 똑같이 죄악을 감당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은 자요, 맡은 자요, 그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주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삶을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이냐? 주의 말씀이 그러하면 아멘하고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으로 마무리합니다. 시작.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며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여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의도는 버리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주워서 담는 데 있다는 거예요. 비록 부서지고 깨지고 쓰레기처럼 내동댕이 쳐지는 인생 같아도 하나님의 본 마음은 미혹되지 않게 하고 떠나지 않게 하고 죄에서 스스로를 더럽히지 않게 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두 손 들고 나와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주께로 돌아오는 것이 아버지의 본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 때에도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시라고 하루를 고백하고 주 안에서 승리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신실하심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 주의 본 마음을 알게 하시고 청지기로 주 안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 내 것이라고 몸부림치며 매달리지 않게 하시고 마음의 우상을 끊어버리고 주께로 돌이켜 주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 안에 있는 기쁨을 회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다시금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사 주의 능력으로 이 땅에서의 삶을 통하여 주의 이름만 높임을 받으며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영혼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의 앞길도 책임져 주시고 또한 질병 때문에 여러 어려움으로 인하여 병원에서 또 여러 상황 속에 있는 이들을 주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감싸 안아 주시기 원하옵고 오늘도 이 새벽에 구하는 기도마다 들어 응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